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우리 모두의 심령 위에 가득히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출애굽기 삼십일 장은 또 좀 새로운 것을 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이 성막을 이렇게 만들라고 명령하셨는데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 하나하나를 그, 어, 길이와 너비와 높이까지, 재료까지, 색깔까지 다 하나님이 결정해 주셨어요. 근데 정작 그것을 만들 기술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도 오늘 두 사람을 세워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죠. 어찌 보면 성막을 세워간다는 것은 오늘날 교회를 세워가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 성막을 만들고 이런 일에 쓰임받는 사람들은 아론과 그 아들들, 제사장들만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많은 무명의 기술자들, 또 그것을 협력한 많은 레위인들이 거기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교회의 일은 목사가 혼자 주도적으로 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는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성령님이 일하시고 그리고 많은 성도들의 그 손길과 섬김을 통해서 교회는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를 세우는 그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친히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오늘 성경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이 말씀은 참 특별하지 않습니까? 그냥 부르시면 되는데 브살렐을 지명했다는 것은 지적했다는 거죠. 주목해서 바로 저 사람이다. 저 사람. 저가 바로 이 성막을 건축할 자다. 하나님이 지명해서 불렀다는 거죠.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부를 때 그냥 아무나 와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뭘 부를 때는 뭐 아무나 오는 것 같지만 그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이 계획하고 때가 되어 지명해 불렀다는 거예요. 그건 참 하나님의 섭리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모든 된 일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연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와 이렇게 함께 예배당에 앉아서 같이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도 우연히 된 일이 아니라니까요. 이게 우연히 된 일이 아니에요. 이게 다 하나님이 때가 되어서 부르신 것이고 이미 예비하신 일이다. 우리가 그렇게 보면 또 뭐 이것도 뭐 인연이라고 또 불교에서는 이걸 인연이라고 그럴지 모르지만은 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 때가 되니까 부르셨다는 거죠. 그 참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시는 거 보면 참 재미있어요. 고루고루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잘 섞어서 부르시는 것 같아. <laughs> 이런 거 잘하는 사람, 저런 거 잘하는 사람, 이렇게 다 이렇게 은사가 또 다 달라요. 보면. 근데 어떻게 부르실 때도 보면 또 이름도 좀 비슷해. 그래서 우리 이기대 집사님인데 또 우리 또 청년 부부 하나 나오는 건 또 이름이 이기영이야. 그래서 이기대, 이기영.
에? 이름이 어떻게 비슷한 사람들이 많아요. 또 한 성도는 정진영이라고 남자 성도님이 나오는데 결혼했는데, 또 한 또 자매는 또 이름이 정진이야. 아, 꼭 이렇게 형제를 부르고. 송씨도 귀한데 우리 교회는 송집사님, 송장로님, 송집사님 두 분이에요. 이게 참, 아, 이게 참 귀한 거죠. 어찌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참 적절하게 부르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 지명해 불렀다. 아, 저도 이렇게 제가 동탄에 와서 이렇게 어, 교회를 개척하고 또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예배를 인도하고 또 이렇게 말씀을 나눈다는 걸 상상이나 했겠어요? 제가 뭐 동탄에 무슨 처갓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생전에 동탄에 와서 사는 것도 아니고 한번 지나가 본 적도 없는데, 그래서 고속도로 지나가면서 아, 저기가 아파트 많이 신 데가 동탄인가 보다. 저기는 용인에서도 더 밑에 더 밑에 내려가는 거죠. 그렇죠? 수원, 용인, 뭐 분당은 그 위일 거고 더 내려가서 이렇게 자꾸 남쪽으로, 아, 그렇게. 그래서 누가 뭐 동탄에 아파트를 분양받았다 그런 얘기 제가 몇 년 전에 들어봤지만은 제가 동탄에 와서 이렇게 살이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더구나 이 동탄의 유명한 호수공원을 이렇게 한 시간씩 걸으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해 본 적 없어요. 때가 돼 하나님 부르셨다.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다 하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꾼을 스스로 지명해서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시고, 근데 부르신, 부름받은 사람들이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능력과 성령의 기름 부음도 부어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삼 절 말씀 읽어보세요. 삼 절입니다. 삼 절 시작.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충만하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실 때는 그냥 쓰시는 게 아니에요. 거기 바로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그래서 지혜와 총명과 지식, 뭐 이것은 여러 가지 기술과 재주를 지혜와 총명과 지식이라고 표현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 이걸 할 수 없는 거예요. 특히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은 특히 마찬가지. 우리가 교회를 봉기고 또 성도님을 섬기는 이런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이다. 교회를 흉내는 낼 수 있어요. 북한에서도 교회를 만들어 놓을 수는 있어요. 북한에 가면 그 뭐 무슨 봉수교회인가 뭐, 뭐 만들어 놨잖아요, 그냥. 근데 거기에는 성령의 역사가 없다는 것이죠. 그건 보이기 위한 교회. 평소에 예배 안 드리다가 왜 그 손님 오면 그저 와서 보여주기 위해서 한번 예배 드리는 그런 교회. 목사도 세워놨고 뭐 집사도 있고 하지만 그건 어찌 보면 눈에 보이죠. 그러나 진짜 북한의 교회가 있죠. 지하교회, 보이지 않는 곳에. 오늘도 고난 중에서 숨어서 기도하는 이런 공동체 무리들이 오늘도 북한에도 수없이 많다. 그것이 수만이 될지 수십만이 될지 수백만이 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곳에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거죠. 그래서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는 힘으로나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신으로 된다는 거예요. 이 스가랴 사장이 바벨론 성전에 돌아와 가지고 이제 그들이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해야 돼요. 성전을. 근데 건축하는 일이 쉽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대제사장 여호수아, 이것은 능으로도 안 되고 너희 힘으로도 안 된다. 너희 경험으로도 너희 지식으로도 안 된다. 돈만 가지고도 안 된다. 여기는 하나님의 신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영이 필요하다. 여러분, 제자들도 어 이렇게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고 부활하신 예수님까지 만났지만 그래도 그들은 아직도 복음의 확신이 없었어요. 근데 어떻게 사도행전 이 장에 오순절 성령의 강림의 역사를 그들이 성령 충만을 받을 때 그들이 담대해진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삼천 명 앞에 나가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제자들이 각지로 흩어져 내려가잖아요. 물론 또 예루살렘에 이런 환난과 핍박이 오니까 그 사람들이 안디옥으로도 가고 또 다른 뭐 어디로도 내려가고 이렇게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 이 담대함, 이것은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영으로만이 가능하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것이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으로 충만한 인생이 될 뿐더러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기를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가. 성령 충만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로 충만한 거예요. 예수로 충만한 거예요. 아, 성령 충만이 뭐 다른 게 아니에요. 아, 성령 충만하다는 예수를 뭐 이건 아니에요. 예수로 충만한 자가 진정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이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또 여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주시죠. 그래서 그 일을 하게 하는데 사절에 보니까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그러니까 이 브살렐은 이런 금과 은과 놋을 녹여서 어, 이런 어, 아주 세미한 일들을 감당하는 그런 기술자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이 그런 재능과 은사를 주신 거예요. 이 정교한 일을 다른 데 보니까 어떤 예술적인 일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보석을 깎아 물리는 일, 또 나무를 새겨 만들, 뭐 성막의 나무나 이 조각목을 가지고 또 금이나 은, 뭐 놋으로 이런 것을 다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재주와 그런 지혜를 주셨다는 거죠. 자, 또 육 절에 또 한 사람을 또 붙여주는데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육 절입니다. 시작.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clears throat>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아멘. 그랬습니다. 이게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을 또 세워서 어찌 보면 브살렐을 돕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또 오홀리압만이 아니라 또 그 다음에 보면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서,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정말 숙련된 기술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그런 모든 자들을 불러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지혜를 주어서 그 일을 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어, 브살렐 혼자 한 일이 아니고 오홀리압을 세워주셨고 그 두 사람의 어, 대표적인 지도자 외에 또 거기에 지혜로운 사람들을 또 세워주시니까 이것이 적어도 수십 명, 수백 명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동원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어, 몇 사람이 세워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 사람이 그 일을 세워가는 거예요. 저는 예수품교회 하나 참 감사한 게 이렇게 <clears throat> 이 부 예배 열한 시 예배 끝나면 뭐 커피 나누고 또 간식도 나누고 뭐 김밥도 때로 먹고 이렇게 하면 이제 시간이 한 시 예배 드릴 한 열두 시 오십 분 되잖아요. 근데 저분들이 이제 한, 그래도 한 오십 분 정도 이렇게 대화도 하고 뭐, 집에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집에 안 가셔. 집에 안 가고는 다 그냥 옥상으로 또 올라가. 그 더운데, 세상에. 온도가 삼십오 도 되는데 그 더운데 땀 흘리면서 거기서 무슨 교제가 되겠어요? 근데 내가 그걸 생각해. 아니, 우리는 예배 끝나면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왜 저분들은 안 가시지? 그래서 내 생각 한때, 아니, 오후 예배가 없어서 오후 예배를 만들어야 되겠나 그랬더니 그게 아니에요. 이분들은 만나 예배 드리면 헤어지기 싫은 거예요, 그냥. 도무지 더 인생에 좀 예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또 한 주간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걸 나누고 참. 근데 또 보니까 누가 또 먹을 걸 또 준비해 가지고 오셔서 어떤 분은 또 간식을 준비해 오고 어떤 분은 또 아이스크림을 사와가지고 하여튼 한 시간 두 시간씩 거기서 또. 그리고 예배, 그거 끝나면 이제 삼 부 예배 끝나면 또 이제 청년들 부부들 이제 여기 삼 부 예배 주로 드리니까 끝나면 또 내려와서 또 여기서 한 시간씩 이렇게 교제하고 머무시다가 그때서야 이제 거의 네 시가 다 돼서야 이제 집에 갈 마음을 갖는 것 같아. 근데 나는 또, 아, 저분들이 좀 빨리 가야 나도 좀 쉴 텐데 그냥 <laughs> 이런 생각 드는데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많으신 거예요. 이렇게. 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저는 어찌 보면 이게 개척교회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뭐 이 뭐 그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 교회가 오십 명이 될지 백 명이 될지 삼백 명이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만은 그건 누구도 예측 못, 저도 뭐 그런 목표도 없고요. 그러나 하나님이 만약에 뭐 이백 명, 삼백 명이 모이는 교회가 된다면 그 교인들이 끝나면 다 뿔뿔이 흩어지지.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은 교회 남아가지고 서로 교제하려고 그러겠어요. 그 더운데 에어컨도 없는 삼 층에 그 태양빛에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삼 층 태권도장을 빌려서 이제 거기서 쓰려니까 이제 날씨가 또 선선해져 가지고 별로 효과가 없는데 이제 추운 겨울이 오면 또 좀 낫겠죠. 근데 제가 하나 느끼는 거는, 아, 이게 성령의 역사구나. 그럼 뭐 그렇게 뭐 서로 성이 같은, 성이야 좀 같은 분들이 있지만, 어? 이름도 참 이상해. 제가 이영무 목사잖아요. 그 우리 또 안수 집사님은 이영조 집사님이야 또. 이럴 수가 있어. 근데 한 번 여자 집사님은 또 이영이야, 이름이 이영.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어떻게 이름도 비슷한 사람들로 이렇게 묶어주나. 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엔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서로 만나면 헤어지기 싫은 그 성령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냥 만나면, 그래서 아니 저분들이 저 이기대 집사님 같은 경우는 뭐 등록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 자꾸 붙들면 어, 저분들 부부가 그 불편하지 않을까? 우린 집에 가서 빨리 뭐 할 일이 있는데 왜 자꾸 이렇게 붙들지? 그럴 것 같은데 전혀 아니다. 그, 그 모임에, 아, 저희들도 어느 모임에 갔다가 아 이제 끝나면 뭐 별로 뭐 친한 사람도 없고 뭐 같은 고향 사람도 없고 뭐 동문도 없고 에이 빨리 가야 되겠다 인사나 그냥 하고 이렇게 갈 텐데, 아 이분들은 전혀 안 그러고 보면 야 이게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구나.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또 예배 후에 또 교제를 통해서 저분들을 사랑으로 묶어주는구나. 그래서 마치 이렇게 뭐 만난 지 이제 뭐 불과 이 주, 삼 주, 한 달, 두 달, 세 달 된 분들이지만 마치 이 고향 후배가 온 것처럼 이렇게 맞이하고, 이렇게 가능할까? 그래서 자기 직장에 대한 얘기도 하고 사업에 대한 얘기도 하고 자녀들 키우는 얘기도 하고 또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어떤 기독교적인 가치관에 대해서도 서로 말씀을 나누는 것 같아요. 아, 어떻게 참 저럴 수 있을까? 그래서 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 하나님의 정해놓으신 것 같아. 저희 교회 그 저 신계동 장하시는 분들은 장기봉 씨라고는 저 전남 영광에서 이 장어를 이렇게 양어장을 하시는 분인데, 그 이제 창립 예배 드릴 때 식사하러 그 식당에 갔더니 그렇게 인연이 돼서 이제 그 가족이 나오시는데 그분이 청와대 경호관 출신이거든요. 전두환 대통령 때 이제 버마 아웅산도 갔다가 자기 옆에 친구가 죽는 것도 보고 그랬는데, 그래서 뭐 그분이 그런가 보다, 직업이 또 해양하니까 그런 줄 알았는데 거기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삼 층 태권도장 처음에 전화해서 저 우리 주일날 쓰겠다 했더니, 아, 자기 교회 전에도 준 적이 있었는데 애들이 와서 막 볼펜 긋고 칼로 찍고 그래가지고 태권도장이 엉망이 돼서 자기 별로 마음이 없다는 거야. 그러나 이제 목사님 말씀하시니까 자기 생각은 해보는데 별로 기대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도 뭐 또 그렇게 강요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초면에 얼굴도 모르는데 전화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한 이 주 자신이 없어가지고 좀 더 기도를 하고 가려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안 계시고 저쪽 건너편 또 도장이 있다 그래서 그래서 갔죠. 집사람하고 그냥 혼자는 못 갔을 거예요. 겁이 나서 또 맞을까봐 그냥 태권도 박사 태권도인데 그 집사람을 끌고 어디 갔다 오다가 이 기회에 가자. 그래서 이제 음료수 하나 가지고 갔는데 생각외로 그분이 따뜻하게 맞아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그러더니 그 저는 이제 또 그분이 거절이나 어 뭐 오케이 사인하기 전에 먼저 또 이렇게 또 기름을 바르느라고, 아 사실은 우리 교회 그 이렇게 어 청와대 계시던 분이 이렇게 장기봉 씨라고 나오는데, 어 그럴 때 자기가 이제 먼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도 청와대 경호관 출신이라는 거예요. 그 박사 태권도 그, 그 양반이. 그러니까 얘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했더니 아 자기도 그 선배를 안다는 거예요. 근데 저 시골에 가서 장어 키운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하나님이 또 이렇게 역사하는구나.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거하고, 아, 자기 선배가 자기가 알고 있는 대선배가 이 교회에 또 성도로 출석한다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거든요. 그랬더니 아유 뭐 목사님 이렇게 그러신데 제가 보니까 목사님이 좋은 분 같이 보이고 또 사모님도 이렇게 인자해 보여서 자기가 그냥 그래서 아이고 일단 뭐 이, 삼 개월은 실험적으로도 한번 써보고 좋으면 계속 이렇게 하고 아니면 또 언제든지 거절해도 괜찮다 그랬더니 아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서 하시라고. 그래서 그럼 다음 달부터 드릴 테니까 계좌를 드려. 아이 계좌는 급하지 않다고 나중에 그거는 하겠다고 그러면서 비밀번호를 알려주셔서 그렇게 이제 지난주 썼는데 참 이 모든 것도 어, 우리가 뭐 그냥 우연히 된 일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이것도 하나님이 전에 석사 태권도 때는 얘기를 했더니 단번에 그냥 거절해버려. 그분은 난 교회 싫다고 그냥 난 안 준다고. 근데 그것도 박사 태권도는 박사님네 조금 다른지 하나님이 이렇게 공통점을 주셔서 이 뭔가 이렇게 마음이 열리고 어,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 목사 혼자 일하는 것 같지만 어, 새로운 새신자가 어, 그분도 또 이름을 팔았더니 도움이 되고 말이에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이렇게 섭리해 가신다. 저희 교회도 이렇게 또 우리 송사님 같은 분은 브살렐 오홀리압 같아서 뭐 못하는 게 없어요. 뭐든지 하면 다 만들어. 그냥. 거기다 또 오홀리압처럼 또 불러, 일꾼들을 불러. 이계대 집사님이나 배강수 집사님 불러가지고 또 함께 일하게 하고. 아, 또 뭐 집 짓는 거 이런 것도 우리 이미경 집사님이 또 앞으로 어떻게 또 할지 모르겠었다. 이게 우리는 건축을 안 하려고 생각을 하는데, 네. 자, 하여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합력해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 주님의 역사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은 안식일에 대한 부분인데, 네, 이거는 뭐 안식일은 천상 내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많이 해서. 자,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어, 우리를 부르십니다. 브살렐을 부르시고 오홀리압을 부르신 것처럼 또 부르신 하나님의 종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서로 협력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는 꼭 필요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참 놀라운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귀한 분들을 보내주실까? 또 여러분들도 반대로 생각하면 어떻게 저렇게 또 좋은 목사를 또 만났을까? 아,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죠? 에? 그 서로가 이렇게 좋은 만남을 주신 거예요. 좋은 만남. 저도 여러분에게 끝까지 좋은 목사로 남으려고 노력할 거고 또 하나님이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 만남은 처음엔 너무 좋았는데 아 마지막은 그 인간이 그 인간이 그러면서 그 이 목사 그 인간이 그런 인간인 줄 몰랐다고 이러면 서로 실망스러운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아름다운 만남이 처음에 시작됐듯이 때가 되면 우리가 또 헤어질 때도 있을 거예요. 저도 이 교회를 은퇴하게 되고 또 하나님이 불러가시면 우리도 누가 먼저 갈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의 헤어짐은 아름다운 헤어짐이 돼야 돼요. 저는 제가 목회하면서 한 가지도 저는 교회를 싸우고 떠난 적이 없어요. 싸우고. 그게 제 원칙이에요. 아무리 원수된 사람도 떠날 때는 화해하고 떠나고 그러지. 왜? 떠나는 마당에 더 원수를 만들 필요. 근데 꼭 교회는 이상한 사람들이 있더라고. 떠난다고 그러니까 그때서야 막 그냥 기를 펴고 그냥 이렇게 원수를 만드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거 어리석은 거예요.
평소에는 서로 생각이 다르고 불편해서 다툴 수도 있고 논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떠날 때는 다 덮고 떠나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크리스찬인 줄로 믿습니다. 이들로 보세요. 와서 모세에게 이런 것 저런 것 지시하고 알려주지만 떠날 때는 말없이 떠나잖아요. 저는 그것이 이 땅에 온 것도 하나님의 섭리지만 우리가 떠날 때도 좋은 우리가 이 땅에서 흔적을 남기다가 떠나는 거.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누군가 한 사람 은혜를 받으면 그거 감사한 거지. 안 그래요? 어. 그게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은 정말 떠나서도 그 흔적에 아름다움을 남길 수 있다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다면, 그 추악한 냄새를 피우고, 아, 역시 교회는 그래, 그 목사가 그랬고 그 집사가 그렇고 역시 예수 믿는 것들은 못해서, 이게 얼마나 불행한 것입니까? 오늘도 이것이 한국 교회가 때로는 교회가 있다가 떠나고 나면 동네 사람들이 다 잔치를 벌여 속 시원하다고 그냥 아이고 잘 떠났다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교회가 떠나고 나니까 동네 사람들이 데모를 해. 교회 가면 안 된다고. 그 교회가 우리 교회 등불이었는데 그 교회가 가면 아이들은 어디가 노느냐고 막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림자고 예수님의 반사되는 빛이고 작은 예수가 돼서 이 땅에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느냐. 우리 때문에 누구 한 사람도, 어린아이 하나라도, 지나가는 나그네도 마음에 상처받지 않고 그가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조금이라도 맡을 수가 있다면 그것이 복된 삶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이 그렇게 향기를 드러내는 우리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